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감성 채널 제일주택입니다. 무더운 8월도 좋은 집 소개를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후회 없는 내 집 마련 제일주택에서 시작하세요. 오늘의 집 요약 브리핑입니다. 파주시 야당역 가까운 다세대 신규 오픈 현장으로서 로얄클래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개 동 32세대 중에서 1차 2개 동 2달 만에 분양 완판했고 지금은 2개 동 16세대, 라인마다 구조가 다 달라서 오늘은 모델하우스 겸 분양사무실 세대를 영상으로 담게 되었습니다. 실평수가 36평형, 방 3개, 욕실 2개, 올리브 카키 색상을 중심으로 조명과 잘 어울리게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의 실내 인테리어가 되겠습니다. 전철역은 경의중앙선 야당역 이용하시면 되고요. 도보로 약 10분에서 15분 거리입니다. 차량으로 일산, 운정, 메인 상권, 서울 출퇴근도 용이한 위치이고요. 그럼 오늘 현장도 외부부터 빠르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개 동 32세대 가운데 이번에 2개 동 16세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예, 전체적인 외관 모습이 되겠습니다. 파벽과 드라이비트, 또 복층에는 징크로 마감된 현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제 지상 주차 위주로만 되어 있고요. 세대당 100% 주차 가능합니다. 네, 현관에서는 계단을 통해서 엘리베이터 이동하셔야 되고요. 엘리베이터 사이즈는 12인승 사이즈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기역자 구성의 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올리브 카키 색상의 신발장이 눈에 띄는데요. 매립되어 있는 선반과 신발 추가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넓은 신발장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우측에 일괄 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네, 전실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다세대는 방 사이즈가 조금 이제 작은 것이 아쉬움으로 항상 남습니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매립된 수납장이 있는 게 정말 좋습니다. 오늘 이 방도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넓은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건너편에 있는 메인 욕실 공간 구성이 되겠습니다. 파티션 유리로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고급 타일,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두 개의 샤워기 설치되었습니다. 수건장을 비롯한 젠다이 선반 시공되었고요. 욕실 청소에 용이한 샤워건도 설치가 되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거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실내 파벽으로 아트월 공간 꾸며주셨고요. 거실 중앙에는 실링팬 시공되었습니다. 천정에 우물형 천장 형식으로 간접등이 오늘 집안 내부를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아트월 공간도 사이드로 이제 간접등 함께 어울려 있습니다. 네, 집안 내부 모든 샤시는 영림 샤시로 시공되었네요. 네, 포근한 느낌의 거실 공간이었고요. 복도를 비롯한 거실과 주방, 바닥은요, 전체적으로 구정마루사 제품의 트레인 패턴 원목마루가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요즘 옵션이 주방 쪽으로 많이 이제 설치를 해주셨는데 오늘 현장도 역시 이제 옵션이 다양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멀바우 상판으로 시공이 되었고 네 식구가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의 비스포크 냉장고가 설치가 되었고요. 네, 광파 오븐 옵션도 설치가 되었습니다. 식기세척기, 깊고 넓은 싱크볼도 시공되었습니다. 인덕션 2구와 하이라이트 1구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분쇄기도 보이진 않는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네요. 적당한 크기가 되겠고요. 물을 쓸 수 있고 또 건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간단한 소개였고요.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 공간 사이즈 이제 넉넉합니다. 파우더 장이 현에 설치가 되었는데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가구형으로 파우더 공간 꾸며주셨습니다. 안방의 창문도 이제 투창으로 세로로 길쭉한 그런 모양의 창으로 환기창 시공되었고요. 네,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문을 열고 네, 디귿자 형식의 시스템 창 구성 잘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공간 구성이 되겠습니다. 네, 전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총 4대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방 온도 조절 스위치도 설치가 되었으니까요. 네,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가장 작은 방이 되길 것 같아요. 그래도 반듯한 구조라서 가구 배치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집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 되겠는데요. 실입이 생애 최초 시 3,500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담보로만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집 영상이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빠르고 정확한 솔직한 현장 리뷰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주택이었습니다.